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문수에 있는 우곡 경로당을 방문하였습니다. 먼저 우곡 경로당 안재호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우곡 경로당의 안재호입니다. 우곡 경로당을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회장님, 우곡 경로당을 간단히 소개해 주십시오.
예, 우리가 살고 있는 우무실 마을은 인심 좋고 예절과 화합으로 뭉쳐서 모든 일을 잘 해나가고 있는 경로당입니다.
네, 회장님. 우곡 경로당 큰 자랑거리가 메주 특화 사업인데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회원들은 농사꾼이기 때문에 직접 콩농사를 지어 스물다섯 가마 정도 수확하여 전통 메주를 만들어 대구 수성구 시지동 동서우방 아파트와 자매견을 맺어 십사 년 동안 판매를 하고 있으며, 특히 메주 장맛이 좋아 매년 판매량이 어, 늘고 있습니다. 순수익은 천만 원이 넘으며 수익금으로 경로당 운영과 마을 큰 행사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네, 오늘 경로당 소개에 많은 도움을 주신 안재호 회장님께 감사 말씀드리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마을은 영주에서 들어오면서 부석의 관문입니다. 첫 관문인 동네가 은행정이라는 그 이름자 중에 마지막 자가 정자정자입니다. 그러나 여태까지 정자가 없었어요. 정자가 없는 것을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노인회원들이 그 합의한 끝에 우리 정자가 있는 동네를 만들자 이래가지고 순수한 동민의 기술과 솜씨와 자금으로 순수하게 동민들이 그 지은 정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아끼고 그 참 보람을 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내가 지금 이 회장을 오 대째 하고 있는데 앞으로 네 명이나 되는 회장님들이 이 은행정 경로당을 위하고 은행정 노인을 위해서 기반을 완전히 잘 닦아나갔기 때문에 내가 일하는 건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영원히 이 노인회가 존속돼 나갈 수 있도록 다음 또 그 후임자가 오더라도 그 경로당을 잘 운영해 나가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로당은 정말로 앞이 환하게 내다보는 경로당이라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보훈회관이라 일컫고, 보훈회관이라고 하면 이제 사실 사회공경회로부터 시작을 해서 유족회, 미망인회가 <clears throat> 구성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이제 다가 이제 국가유공의 경로당에 다 들 수 없고, 우리 사회공경회 회원들이 밖에 나가서 그 다른 회원들하고 같이 있으면은 이제 팔다리가 없고 이런 사람들이 갈세받을까봐 제가 이제 이 국가유공의 경로회관을 만들어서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회장님, 국가유공회는 어, 한국 전쟁에 참여했던 분들이 주축이 된 건가요?
예, 그 이제 한국전쟁이 육이오부터 시작이 되어서 사실 이제 그 중에 이제 월남을 갔다 오신 분들도 다친 분이 있어서 월남 갔다 오신 분들도 이제 같은 회원이 되고 있습니다.
아, 아, 전쟁뿐만 아니라 월남전에 참전했던 분들도 같이 지금 회원으로 계시고, 지금 여기 회원은 몇 분 정도 되세요?
예, 해외 전쟁. 예, 예. 지금 한 칠십사, 오 명 정도 됩니다.
아, 네. 그러면은 여기 경로당이 생긴 지는 몇 년 정도 됐을까요?
경로당이 생긴 거는 이제 뭐 한 삼, 사십 년 이렇게 되는데, 사실 이제 정부에서 지원받아 했는 거는 이천삼 년도인가 사 년도인가부터 이제 지원받아 가지고, 그전에는 우리 회원들이 이제 일, 뭐 일부 돈을 내 가지고 운영을 하고 이래 어려움이 있었어요.
네. 아, 네. 그러면은 지금 여기는 회장님 임기가 어떻게 돼요?
에, 우리 <coughs> 임기는 사 년입니다. 사 년인데 제가 세 번을 했습니다. 세 번을 했고, 예, 예.
아, 세 번째 연임하신 거예요? 와, 굉장히 일을 잘하시나 봐요. <laughs>
전통 메주를 만들어
예. 발세받은.
그리고 저 뒤에는
경로 지수업입니다.
네, 한번 이제
이 코로나 이전에는 하던 일이.
하도 신기해서.
어, 저는 연사리 경로당 어, 회장 송원기입니다. 아, 부회장 송두익 씨, 감사 송용환, 황홍구 사무장으로 임원이 구성되어 있고 이천십오 년 이 경로당이 개설되었습니다.
경로당 마을과 유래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세요.
장, 어, 장수면 북부에 있는 어, 정불산을 등지고 마을이 형성되어 있고 마을 앞에 가천이라는 거렁이 흐르고 있습니다. 어, 마을, 어, 마을의 옛 이름이 가라에서 가내로, 가내가 또 가래로 어, 변천된 것은 어, 가천에 유래된 것으로 봅니다. 마을이 열린 이래 아, 가뭄을 면치 못했으나 아, 일제강점기에 아, 가담 일 호 저수지가 아, 조성되고 광복 후에 개인턱골 가담 이 호 저수지와 오룡골의 가담 삼 호 어, 저수지 등이 예, 조성되어 가뭄이 없는 마을로 발전했습니다.
이 동네는 농사는 저수지는 농수로로 사용하시겠네요.
예. 그리고 또 그, 어, 관정에는 또 대형 관정을 하나 박아가지고 가뭄이 없습니다.
여기 이 동민들은 가뭄이 없는 마을에서 아주 살기 좋은 경로당에서 아주 잘 평화롭겠습니다.
와가지고 막 저 자료 내놓으라고 막 너 사과밭에 일하는데 전화 와고 괴롭혔다고 얘기 한마디 했어.
그런 것도 그런 것도 없고 그런 것도 없고 우리가
그거 뭐 <laughs>
귀찮지 뭐.
바빠가지고 돌
귀찮아지요.
귀찮았어.
응.
우리가 바빠가지고 못 거들어줘서 미안해. 내가 그랬어. 나는 미안해.
오늘, 오늘 그 국장한테 내가 그랬어. 아이고 우리 그 담당 그 도우미는 너무 막 그 <laughs> 그래가지고 도저히 귀찮다고 뭐 이러더니 <laughs> 웃더라마는 열성적이라고 하면서 이러더라고.
어때서 매로 어때서 매로 말 안 내고 말 안 내고 그러지 왜
아이고 저는 참 열성적으로 해요.
음, 맞.
아유, 글도 써가는 것도 뭐 나름 뭐 진짜 열 번 넘게 봤어요.
그 국장이 그걸 알더라마는 아주 열정적으로 한다고.
아이고 감사하고
열성적으로 하고 어, 그런 것도 좀 쓸 줄 알아야 되지. 뭐 쓸 줄 모르는 사람은 갖다 지혜줘도 못해. 그 양반은 좀 해봤더라고.
그래, 맞.
감사합니다. 제가 괴롭혀가 죄송합니다. <laughs> 많이 괴롭혔습니다.
괴롭히고
분회장님의 얼굴을 갖다 뒤로.
<laughs> 이게 괴롭히고도.
대한노인회 영주시 지회 이산면 분회장 김원영입니다. 여기는 아시다시피 우리 선조 만취당 공을 선조를 위해서 지은 정자입니다. 그리고 저 뒤에는 제사고, 그래서 이 지역이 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고 성역화되어 있습니다. 신암 일 위 경로당은 우리 선조들께서 입향하신 후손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천삼 년도에 십이월 삼일 날 경로당이 준공이 돼서 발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주시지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도우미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우리 경로당에 많은 도움을 주시고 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 기회에 여러 가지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용경로당 회장 지수업입니다. 우리 부용경로당은 태양광 발전 설비를 갖춘 에너지 절약형 건물로 신축된 경로당입니다. 경로당에는 여러 사람이 모이는 곳이라 다 내 마음 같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스스로 봉사하면서 남을 배려하고 서로 양보하며 경로의 미덕을 잘 지키고 실천해서 가장 모범적인 경로당이 되고자 우리 모두 다짐을 하는 경로당입니다. 경로당 백서를 작성하면서 우리 경로당의 자랑거리를 홍보하고 앞으로 좋은 경로당이 되고자 다짐해보는 좋은 어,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주시 관내 경로당 백서 출간에 힘쓰고 계시는 영주시 지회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경로당 삼행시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제가 운을 띄워보겠습니다. 경, 로,
경쾌하고 로맨틱하고 당당하게 노후생활 합시다.
당.
무용경로당 화이팅!
지금 이 역사가 한 사백 년에서 오백 년 정도 되는데 저희 닭이 알을 품고 있는 현상이라 그래가지고 금계 뭐 그리고 또 금도 옛날에 조금 낮고 그래가지고 뭐 금계라고 그래 칭하고 있습니다. 예. 옥대락 하는데 저게 제가 알기로는 이제 한 무자년 갈계 무자소춘이라고 하면 그게 한, 한 칠십 년 정도 넘었을 거예요. 어른이 우리 일가 되시는 분이 새겼는데 이 나무도 이게 노고수 이게 사실 대구 에스비에스에서 이걸 두 번이나 촬영해가지고 갔어요. 참 돌기 희한하게 돌틈새에서 난 게 커가지고 이렇게 자랐다 하는 게 하도 신기해서.
여기 풍기읍분의 경로당 역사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풍기읍 분해 경로당은 천구백팔십일 년 칠월 십팔일 사용 승인하였으며 천구백팔십사 년 오월 이십팔일 일 층 회관으로 증축하고 이천십일 년 시월 칠일 풍기분회로 변경하였습니다. 풍기분회 소속 경로당은 총 사십이 개소이며 임원 열 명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현 분회장으로 취임해서 역대 회장으로는 전재석 씨, 정규하 씨, 박승복 씨, 어, 현재 김선호 재임 중입니다.
다음으로는 풍기읍분의 경로당 특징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풍기읍 분회 활성화를 위하여 중요 행사로는 한궁대회를 하였는데 제일 회 한궁대회는 이천십팔 년 칠월 십팔일 초등학교 체육관에서 육백여 명을 참석하였으며 제이 회 한궁대회는 이천십구 년 오월 십오일 광복공원에서 육백오십여 명을 참석하여 성대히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주 풍기 인삼축제 행사 시 관광객을 위하여 무료 한궁 체험장을 설치 운영하였습니다. 행사 중 모인 성금으로 영주시청 인재육성재단 재단의 장학금을 매해 이백만 원 상당을 전달하였습니다.
뜻깊은 행사를 많이 개최하셨는데요. 앞으로도 황궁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많이 힘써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생생한 삶의 현장을 찾아가는 경로당 행복도우미 황순옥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영주시 삼백오십칠 개 선비결 영주 경로당 백서를 만드는 과정 속에 배운 점과 보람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배정받은 장수면 분해 경로당 유춘영 회장님께 엄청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그분의 연세가 팔십 세임에도 불구하고 경로당 백서 자료를 에이포 용지 일 매 분량에 컴퓨터로 한글 작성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내용도 충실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경로당 동영상 경로당과 마을 이야기 홍보를 잘 찍어서 영주를 알리는 데 일조를 하겠습니다.